이보다 큰 실수 t래요. 그럼 t는 일단 이보다 큰 거죠. 맞아요? 여기 만나는 점, 둘이 만나는, 만나는 나오면 원래는 두식 같다라고 놓고 풀어야 되거든요. 뭐라고? 두식 같다라고 놓고 풀어야 된다고. 이렇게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써줄게요. 음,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럼 이쪽으로 날려서 여기다가 계산하기 편하게 이의 x를 곱해. 근데 이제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이의 x를 t로 치환하자. t는 영보다 클 거야. 오케이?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t제곱 마이너스, 아 근데 여기 t가 있네? 아, t 하면 안 되겠다. k로 고칠게. k. 그럼 여기 뭐야? k제곱 뭐죠? 마이너스 케이티 아, 티케이 뭐죠? 그럼 이건 빼기 일인데 넘기니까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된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그 점을 에이비라고 하니까 모르니까 얘를 선생님이 미지수로 놔볼게요. 이렇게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놔볼게요. 그럼 너가 여기서 뭘 알아? 근과 계수를 이용하면 근 and 계수를 이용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두 근의 합은 뭐야? 근이 뭔데? 하나가 요거고 하나가 얘야. 근데 두 근의 합은 t가 되고 두 근의 곱은요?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k라는 게 이 알파 제곱, 이 베타 제곱이니까 몇이에요? 일 나옵니다. 근데 일은 뭐냐면 이의 영 제곱이거든. 어, 여기서 뭐가 만들어져? 곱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이라는 게 만들어지네. 아주 중요한 정보가 나왔네. 여기까지 이해가요? 그러니까 둘이 더한 게 영이라는 말은 뭐야? 너가 이거를 하나를 그냥 베타라고 놔주면 마이너스 알파라고 놔도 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놔도 되는 거지. 자, 그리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세 번째, 이제 기역으로 갈게. 자, 씨디의 길이를 물었어. 씨디. 아, 그럼 뭐죠? 얘는, 얘는 일인 거 알죠? 얘는요? 티마 일이네. 그럼 여기서 요거 빼니까 티마 이니까 맞지? 기역은 맞아. 맞습니까? 그 다음 니은은요? 에이씨 길이랑 디비 길이랑 같니? 근데 너 이거 알지만 얘가 이 식 자체가 이게 뭘 의미해요? 음수 음수니까 원점 대칭한 거야. 누구를? 얘를. 근데 거기다가 뭐 했냐면 더하기 t를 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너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게 있으면 얘를 원점 대칭하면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을 거 하잖아. 그지? 그럼 되게 신기한 게 어, 뭐가 신기하냐면 요 점과 요 점의 중점이 얘거든. 그럼 이거에 대해서 다 대칭하잖아. 근데 너가 얘를 평행이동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렸어. 올렸다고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요거 요거는 요 가운데 요 점에 대해서도 역시 대칭이 되는 거거든. 다. 이렇게도 대칭되고 이렇게도 대칭되고. 그러니까 원래 원점 대칭이었는데 올리던 내리던. 아니 내려봐, 반대로. 또 이렇게 내려봐. 내려도 평행이동해서 내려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요점과 요점의 중점이 어떤 요점에 대해서 대칭이 될 거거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둘은 똑같아요. 같아요. 근데 이게 이해가 안 가면 지금 이게 지금 선생님이 어떤 기하학적 성질을 설명을 한 거고 원점 대칭인데 y 뭐야 y축으로 t만큼 평행이동한 건데 그렇게 해석을 하던지 아니면 이제 수식으로 해석을 해야지. 수식으로. 수식으로. 어떻게? 수식으로 그냥 에이씨 에이씨 길이 어떻게 돼? 에이씨는 뭐예요? 영 콤마 일하고 알파 콤마 이 알파 그 거리니까 어떻게 되죠? 일 빼기 알파 제곱 이의 알파 제곱 아니구나. 여기가 알파 제곱이구나. 알파 제곱, 그죠? 알파 제곱 더하기 뭐야? 일 빼기 이 알파 전체 제곱 맞아요? 이렇게 생겼어. 디비는요? 디비는요? 너가 마이너스 알파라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알파 제곱하니까 알파 제곱, 그죠? 그리고 이게 뭐예요? 티 일에서 뭘 빼면 돼?
뭐야 여기 지금 이게 마이너스 알파를 넣은 거, 이에 마이너스 알파를 넣은 거 제곱한 거죠? 이렇게 된 거죠? 이해가요? 디비 길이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알파, 아 잘못했다. 어 그치 그치 맞잖아. 왜냐면 영, 티 일에서 요 마이너스 알파, 이의 마이너스 알파까지 거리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그죠? 그럼 너 근데 이거 알잖아. 뭐 알아? 여기 그냥 베타로 다시 고칠게. 왜 베타로 고치냐면 여기 지금 보세요. 요 관계식이 있었거든? 어? 뭐야? 네가 자리를 바꾸면 되잖아. 얘 여기 넘기고. 그럼 뭐야? 아니다. 얘를 이쪽으로 당기고 얘는 내비둬. 얘만 당겨봐. 그럼 어떻게 돼? 얘가 뭐로 바뀌어요? 이의 알파 제곱으로 바뀌잖아요? 여기 지금 봐봐. 이의 알파 제곱은 넘기면 되잖아. 요거. 근데 이의 알파 제곱 빼기 일을 제곱하면 위에랑 어때 지금? 식이 똑같잖아. 수식으로. 같네. 그러니까 니은도 맞지. 요걸 이용해서. 그럼 이제 디귿만 남았는데 디귿은 뭐야? 에이비디 요 윗부분 에이오비 요 밑부분 맞아요? 넓이에 이렇게 되니. 그럼 너 요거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얘네가 밑변, 밑면이라고 생각하면 둘 다 뭐가 같아? 높이가 같아. 이해가요? 뭔 소린지? 둘 다 높이가 일정하잖아. 이쪽이나 이쪽으로 해석했을 때 이걸 이게, 이게 두 개 쪼개, 얘도 두 개 쪼갠다고 생각했을 때. 그럼 결론은 뭐냐면 높이가 같으니까 뭐만 따지면 돼? 밑면의 길이의 비만 따지면 되는 거야. 그럼 그게 넓이의 비인 거야. 뭔 소린지 얘가? 요, 요 보라색도 높이가 여기 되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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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삼각형이, 그리고 요쪽 삼각형도 높이가 이렇게 되고, 근데 요 밑에 것도 뭐야, 여기가 높이가 똑같이 요거고 얘도 높이가 뭐예요? 아까 요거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밑면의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랑 똑같다고.
그럼 뭐만 찾으면 돼? 너가 요 점만 잡으면 게임 끝나는 거야. 요 점만, 요 점만. 왜? 그러면 너가 이 길이랑 뭐 하는 거야? 요 길이랑, 그러니까 즉 이 길이랑 이 길이의 차이만 알면은 이 t분의 t마이가 맞나 안 맞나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 갔어요? 뭔 소린지? 너 이 점이 무슨 점이야? 여기 일이랑 티 일의 무슨 점이겠어? 중점이야. 왜요, 선생님? 서로 아까 뭐랬어? 역함수가, 아니 뭐야, 원점 대칭인데다가 그냥 t만큼 위로 올린 거였잖아. 아까 내가 여기서 연락에 설명한 거. 너가 요렇게 했으면 뭐라고 그랬어, 쌤이? 음, 요거 지워서. 얘랑 얘랑 가운데가 뭐라고? 요거라고. 근데 너가 얘를 얼만큼 올려버리면 요거 요거 중간 올린 거만 거의 중간만 중간점에 대해 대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면 얘가 올렸는데 요 점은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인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이 너가 찾고 싶으면 티 일이랑 뭐야? 일이랑 더한 다음에 뭐로 나눠? 이로 나눠. 그럼 요 가운데 점이 나와. 몇인데 그러면? 이분의 t인가? 이분의 t인가 나오는 거야. 그럼 얘 이 길이가 이분의 t고 이 길이는요? 원래 티 일이었는데 이걸 빼니까 티 일에서 이분의 t를 빼니까 이분의 t 빼기 일이 되고 얘는 참고로 이분의 티 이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된다. 그럼 뭐뭐는 뭐뭐의 몇 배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어? 내가 알려줬잖아. 윤성이는 동생 몸무게의 몇 배다 하면 윤성이가 네가 네가 팔십이고 동생이 사십이야. 그럼 윤성이는 동생이 몇 배인 거야? 두 배지. 어떻게 하는 거야? 둘이 나누기 하면 되잖아 이게. 그러니까 얘가 위에, 얘가 위에, 누구? 얘. 요게 위에. 그리고 누가 밑에? 얘가 밑에 있으면 돼. 그럼 여기 이 지워지고 t분의 t마이니까 맞네? 디귿도 맞네.